초등학교가 인접한 1000여 세대 아파트입니다. 지난해 1억 5천만 원이 넘던 공시지가가 올해는 1억 2천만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2,700만 원, 17% 하락한 겁니다. 인근 대형 아파트의 공시지가도 1억 6천만 원대에서 1억 4천만 원대로 하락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올해 공동주택 공시가격을 공개했는데 강원도가 평균 5.49% 하락했습니다. 변동률이 하락 전환된 것은 2006년 관련 통계가 작성된 이후 처음입니다. 강원도는 울산과 경남, 충북에 이어 전국에서 여섯 번째로 하락폭이 컸습니다. 반면 서울, 광주, 대구는 전국 평균 이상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이번 변동률 하락은 연립이나 다세대보다 아파트, 특히 시지역의 아파트 가격 하락이 견인차 역할을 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미 공급 물량이 많아 미분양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재고량에 비해서 공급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똘똘한 한 채 기준해서 서울 그 다주택자들이 지방에 있는 주택을 처분하고.
네.
여기에 정부의 부동산 정책으로 매수세가 끊기며 심리가 위축된 영향도 있습니다.
정부에서 잇따라 내놓는 부동산 규제 정책과 대출 억제 정책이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습니다. 당분간 이 현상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한 달여 동안 이의 신청을 받아 재산세와 보유세, 건강보험료 등의 산정 기준으로 삼을 예정입니다. KBS 뉴스 김문영입니다.